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온도 사십 도, 유량 영 점 육 세제곱미터 per minute인 폐수의 침강성 오염물질 농도 삼십 밀리그램 per 리터, 비침강성 오염물질 농도 백오십 밀리그램 per 리터가 포함되어 있대요. 이 폐수를 부상조 응집 침전조를 거쳐 침강성 오염물질 농도가 삼십 밀리그램 per 리터, 비침강성 오염물질 농도가 이제 십오 밀리그램 per 리터로 줄이려 할 때 물음에 답하라. 단 이제 응집 침전조는 이제 침강성만 제거하고 부상조는 비침강성만 제거를 한대요. 자, 요 에이에스 기고비죠. 기고비 있고 게이지압 있고 표면 부하율 있고 뭐 이렇게 있대요. 요거는 이제 응집제 비율, 공기 포화 분율 이렇게 있는 거죠. 그리고 비중도 이렇게 있고 함수율도 있고. 여기 밑에 여기 한번 일단 먼저 영상 끊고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자, 일 번 부상조 반송유량을 구하라. 자, 반송유량 공식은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보면은 일단 그 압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압력. 여기 게이지압만 있잖아요. 전압, 그러니까 전체 압력은 게이지압 플러스 대기압입니다. 대기압 일 기압이죠. 그래서 즉 사백 파스칼인데요. 음, 일 에이티엠은 백일 점 삼이오 킬로파스칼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사백 해주고 백일 점 삼이오 하면 이제 에이티엠이 되는 거죠. 에이티엠 더하기 일 에이티엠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사 점 구사팔 에이티엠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값을 넣어 보면은 쭉 갖고 기고비 영 점 영오죠. 영 점 영오. 그리고 S는 뭐죠? 고형물 농도. 고형물 농도가 어딨죠? 백오십이죠. 왜냐? 부상조는 비침강성. 요것만 고려하니까. 그래서 백오십. 그런 다음에 Q, 반송 유량이죠. 아, Q는 이제 그냥 유량이죠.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제 영 점 육이 되는 거고, 여기 이제 일 점 삼 곱하기 용해도. 용해도는 십구죠. 십구. 그리고 이제 F. F는 포화 분율이죠. 여기 영 점 팔오, 영 점 팔오 곱하기 압력. 요거죠. 사 점 구사팔. 그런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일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이게 영 점 영오육팔삼 세제곱미터 per minute이 나와요. 이거는 곧 이제 리터니까 천을 곱해주면 되는 거죠. 즉 오십육 점 팔삼 리터 per minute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오십육 점 팔삼이고요. 이 번 반송유량을 고려한 부상조 최소 표면적. 자, 표면적은 이 공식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값을 넣어주면은 쭉 해가지고 일단 유량은, 유량은 영 점 육이었죠. 영 점 육 플러스 반송유량까지 고려를 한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송유량은 어딨냐? 요 일 번 답이죠. 일 번 답 여기 요거. 그래서 영 점 영오육팔삼 가로 닫고 세제곱미터 per minute. 그리고 이제 표면 부하량이죠. 표면 부하량은 어딨죠? 요거죠. 영 점 일 세제곱미터 per 제곱미터 곱하기 minute이죠. 그럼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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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계산하면은 육 점 오칠 제곱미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번 답은 육 점 오칠이고, 마지막 삼 번 응집 침전조에서의 이론적 슬러지 양이래요. 슬러지 양은 이 공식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거 고형물 양은 어떻게 되냐. 자, 쭉 일단 긋고, 어, 어, 응집 침전조는 침강성이죠. 침강성. 그래서 침강성 삼백이죠. 삼백에서 삼십을 뺍니다. 그럼 제거한 거죠. 밀리그램 per 리터 곱하기 유량을 곱하죠. 영 점 육 세제곱미터 per minute. 그런 다음에 이제 단위 환산해주면은 십의 삼승 밀리그램은 일 그램이죠. 그리고 세제곱미터는 천 리터죠. 그래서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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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이제 제거 고형물 양은 백육십이 그램 per minute입니다. 자, 그럼 약품 첨가량을 봐야 되겠죠. 약품 첨가량은 쭉 하고 응집 침전조니까 이제 똑같이 삼백, 삼백 밀리그램 per 리터 곱하기 유량 영 점 육 세제곱미터 per minute. 그런 다음에 요거를 보면 됩니다. 응집제가 약품이죠. 그래서 오십 밀리그램 per 그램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단위 환산해주면은 이제 천 밀리그램은 그램이고, 그러니까 없어지고 없어지죠. 그리고 또 세제곱미터는 천 리터죠. 그럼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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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고, 그럼 또 이거 없어지고 없어지죠. 천 밀리그램은 또 그램이죠. 그럼 이거 없어지고 없어지고, 그래서 이제 그램 per minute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계산해주면은 구 그램 per minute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값 넣어주면 되는 거죠. 자, 백육십이 플러스 약품 구죠 하고 이제 그램 per minute 하고 일 마이너스 함수율 구십칠 퍼센트죠. 영 점 구칠을 해줍니다. 그리고 밀도, 이게 비중이 일인데 여기 나와 있듯이 이제 밀도처럼 생각해서, 어, 천 그램 per 리터를 넣어줍니다. 천 그램 per 리터를 넣어줍니다. 왜냐? 여기 단위가 여기 리터니까. 그래서 보면은 이거 없어지고 없어지죠. 아, 여기는 아니죠. 네, 이렇게 리터. 그럼 이제 리터 per minute만 남죠. 네, 단위 됐죠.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은 결국에는 이제 오 점 칠 리터 per minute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삼 번 답은 오 점 칠이 되는 겁니다. 어, 정답은 이렇고요. 여러분들은 이제, 어, 이것도 좀 연계가 돼서 이제 복잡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제 공식들 다 외우시고요. 항상 말하듯이 이제 외우는 그 문제 푸는 순서, 이게 진짜 중요해요. 문제 푸는 순서만으로도 아무것도 몰라도 이제 풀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좀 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무튼 정답은 이렇습니다.